한국 축구 충격. 이 정도면 축구 역사상 최악의 치욕 아니냐. 이 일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한국이 일본 삼부터 사군에게 영 대 일 패배, 그것도 안방에서 트로피 헌납. 근데 더 열받는 건 뭔지 알아? 중국이 이걸 두고 한국을 조롱하고 있다는 거야. 중국 기자는 이렇게 말했대. 한국 준우승은 중국의 삼 위보다 더 고통스러울 것. 상대는 일본 삼부터 사군이었다. 와, 일본 삼 군한테 진 것도 억울한데 중국이 우리한테 이렇게 비웃을 수준까지 됐다고? 게다가 이게 한일전 삼 연패라는 거. 한국 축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야. 벤투 시절 영, 삼 두 번, 이 번, 홍명보 영, 일. 한 번도 골 못 넣고 삼 번 연속 패배한 거지. 홍명보 감독도 취임 후 첫 패배. 대표팀은 십육 경기 무패 행진 종료. 진짜 이대로 괜찮은 거야? 한국 축구 어디까지 무너져야 정신 차릴래? 지금 구독하시면 한국 축구의 최신 소식과 논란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